저기 팥속이 되면은 그냥 저 버려. 팥속이 되면은
다 보내, 일로 일로. 여보세요, 이리 오세요.
아, 이게
이 사이로, 여기 사이로. 여기 사이로. 저 원두막 갔을 때 누가 신발 네 켤레 찍은 거 그거 누구 찍어?
누가 찍었지?
몰라. 그래갖고.
나오면 되지 뭐. 우산 들고 신덕재 우산의 여객기 여행 갔다 온 지 오래지. 제비 예전에는 집집마다 집을 짓고 새끼들 열심히 키웠어. 요즘 저출산인가? 제비 보기 힘드네. 우산 아래 인생길 젖으며 젖으며 마른 날 기다렸지. 걸으며 세월 속에 속으며 쨍할 날 기다렸지. 해가 뜰 때마다 황금을 찾다 검은 머리 상고대 되었네.
하루에 한 번쯤 박서구. 하루에 한 번쯤은 혼자 걸어라. 세상 이야기를 그냥 놔두고 세상 밖으로 걸어 나오라. 나에게 속삭이며 혼자 걸어라. 괴로운 일이 나를 따르거든 내가 나에게 술도 한 잔 받아주고 나를 다독이며 혼자 걸어라. 나무도 만나고 바람도 만나면 어느새 내 마음은 푸른 들판. 잊었던 꽃들도 피어나고 고향 내음새 되살아나 내 마음을 울리는 나의 콧노래. 하루에 한 번쯤은 이렇게 나를 만나며 살아가거라.
인생 여행길에서 인생 후반에 서 있는 지금 나를 뒤돌아서서 보니 흐린 날도 비오는 날도 많았었다. 걸어가다가 힘들 때 힘든 태풍도 만나 쓰러진 적도 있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 길을 걷지 않았다면 지금 나는 없을 것이다. 지금부터 나는 10년 동안 덤으로 살아갈 것이다. 10년을 덤이라고 생각하니 남는 장사가 아니던가. 게을리하지 않고 열심히 그동안 했던 일처럼 살으렵니다. 비정규직의 하루, 손종순. 친구가 북유럽에서 보내온 사진 한 장, 구름옷 입고 있다. 고령화 시대에 정년의 길이를 잰다. 침묵으로 잘려진 서류장이 목소리를 내는 아침, 고용주의 인맥을 불러놓고 함께 했던 손을 버린다. 공사 현장으로 가는 발길, 정작 들어야 할 귀가 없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호와는 나의 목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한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인생 대박 신연자. 세상에 웃는 사람 그 누구나 행복하네. 신명나게 웃고 살면 건강 축복 받는다네. 못 살아도 웃어봐요. 잘 살면은 박장대소. 하하하 호호 웃는 것이 행복 중에 행복이라. 웃고 살면 인생 대박, 징징 짜면 인생 쪽박. 웃는 얼굴 명품 얼굴, 찡그린 얼굴 쪼다 얼굴.
제목 이런 이런. <laughs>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곁에 앉은 필리핀 사람 게리가 길거리에 간판들을 읽었다. 우거, 지혜, 당국, 핵, 땅콩. 조금씩 틀리는 발음에 재미가 난 나는 저거 읽어봐. 요건 뭐야? 무심코 여기저기를 가리키며 신났었는데 무심코 한 간판을 가리켜 읽으라고 하고선 이런 이런 금방 후회하고 말았다. 그 감청 바탕에 흰 글자로 씌어있는 간판 내용은 바로 주민자치센터였다. 끝. 아무도 안 웃어?
김소월, 왕십리. 비가 온다 오느나 오는 비는 올지라도 한 닷새 왔으면 좋지. 여들에 스무날엔 온다고 하고 초하루 장막이면 간다고 했지. 가도 가도 왕십리 비가 오네. 웬걸 저새야. 끝.
사랑의 XYZ. 차타가 만든 XYZ의 관계, 모양 다른 만남의 세계, 그리움이 결정체, 강가에 숨쉬고 있는 저마다 조약돌이다. 너와 나 밀려오는 파도의 고독을 씻기며 자하의 선율 원본 없는 수많은 음표로 외로운 마음을 함께 나누는 합창이다. 누군가 남산타워나 파리 세느강 난간에 자물쇠 걸고 영원할 것을 약속한다. 우주 속 지금 순간이 몇 꼭지 제트인지 모른 채 기억은 지워져도 지워지지 않는 사랑, 사랑을 한다는 것 불치병과도 같은 것, 끝까지 낫지 않아도 좋았을 것 같은. 이상입니다.
칼의 노래와 춤, 유촌 백종연. 오늘도 무뎌진 칼을 간다. 번득이는 칼날 앞에 정적이 흐른다. 칼은 마루바닥에 꽂혀있다. 칼등은 파르르 떨고 있다. 칼은 죽일 수도 있고 그 칼에 내가 죽을 수도 있다. 칼의 웃음소리를 듣고 칼의 울음소리를 들어본다. 칼이 시를 쓰게 하고 칼이 노래하게 하며 칼이 춤을 추게 하라. 나는 칼끝에서 바람을 가르는 노랫소리를 들으며 한 자루의 칼이 되어 어설픈 칼의 춤을 춘다.
어느 참전 용사의 마지막 편지. 박이현. 순영아씨 보우. 양산 두 개를 보내오니 하나는 어머니 드리오. 그대 뱃속에 아기는 있는지. 쏟아지는 포탄 속에서 그대 얼굴만 떠오른다오. 이 순영 씨의 편지. 어떻게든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검은 얼굴 한박 달려오셨어야죠. 어쩌자고 양산만 달랑 보내오고 깜깜 소식입니까?
전장에 흩어진 붉은 그대 우리의 용사여. 아깝고 아까운 내 사람. 피어나면 기둥이 되었을 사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어머니의 아들. 보내온 양산은 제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몹시도 그리운 날에는 장롱 속 깊이 숨겨둔 양산을 꺼내봅니다. 역사도 숨어든 꽃무늬 양산 속에 겹겹 물든 우리 사랑 고스란히 살아있습니다. 오시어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피 묻은 흙발로라도 달려오세요. 아들의 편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버지, 귀하신 나의 아버지. 어머니를 따라 호국원에 갔습니다. 줄지어 서 있는 돌기둥 하나가 아버지래요. 이제 그만 돌기둥 속에서 성큼 나오세요. 우린 똑 닮았으니 금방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다 함께 만날 수는 없나요? 어머니의 양산도 낡아가고 있습니다. 살 부러진 양산을 쓰고 살 부러진 양산을 나누어 쓰고 우리 뜨겁게 울어보아요. 10번이고 20번이고.
한번 읽어볼까요?
아, 하셨어요?
예.
어머, 예. 한번 읽어봐 주세요. 예.
지평시. 지평시. 제목이.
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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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예. 즉이야, 즉. 아마 즉을 하라고.
듣지 말라고, 듣지 마.
미안해요.